희귀한 게임기가 돌아왔다. 최신 게임과는 다른 재미, 진짜 게임의 즐거움. 엠버젠 추억의 오락실 게임기 미니 레트로 조이스틱 2인용과 함께 집에서 오락실의 추억을 느껴보세요. 오락실에 가고 싶어도 시간과 장소의 제약이 있으셨나요? 이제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집에서도 바로 이 순간 오락실에 온 기분을 엠버젠 게임기로 만끽할 수 있습니다. 21인치 대형 화면과 뛰어난 사운드 시스템 덕분에 실감나는 몰입감을 제공합니다. 더욱이 이 미니 조이스틱은 휴대가 가능해 언제 어디서든 친구와 함께 고전 게임의 즐거움을 나눌 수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엠버젠 게임기를 통해 사무실에서 레트로 파티를 열며 활기찬 분위기를 만들어냈다고 하네요. 또한 이 제품은 가족들과 친구들이 모여 즐길 수 있어 집안의 분위기를 더욱 따뜻하고 화기애애하게 변화시켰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여러분만의 소중한 추억을 되살리세요.